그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되겠지만은요, 강아지에게도 응급 상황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무언가를 먹다가 목에 걸릴 수도 있으며 갑작스런 사고나 심장질환으로 숨을 못 쉬거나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 우리는 어떻게 응급처치를 해줘야 하는 걸까요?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강아지 응급처치 중에 기도를 확보하는 요령과 하임리 구명법, 그리고 심장 마사지 CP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하임리 구명법. 우리 사람과 마찬가지로요, 강아지도 목에 무언가 걸렸다면은요, 하임리 구명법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먹성 좋은 강아지가 종종 고깃덩어리나 과일을 통째로 먹다가 기도에 걸려서 아찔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하임리 구명법은요, 정말 강아지가 목에 무언가 걸려서 기도 확보가 안 되고 숨을 못 쉴 경우에만 실시해야 합니다. 목에 이물질이 없는 강아지에게 하임리 구명법을 행하기에는요, 아무런 의미도 없는 처치이며 심각한 부상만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만약 무언가 먹다가 갑자기 숨을 못 쉬는 것을 확인한다면은요, 지체 없이 실시해야 합니다. 그래야 강아지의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강아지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못하고 있다면은요, 목걸이나 혹은 장신구가 있다면 모두 제거해줍니다. 빠르게 입을 벌려서 손가락을 사용해 이물 제거를 시도해봅니다. 입안에 무언가 있는지 확인하고 손가락을 넣어보는 거죠. 걸리나 안 걸리나. 하지만 만약 눈으로요, 목을 막고 있는 이물이 안 보인다면은요, 억지로 손가락을 넣어서 함부로 제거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강아지의 기관지나 후두부를 손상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제거에 실패했다면은요, 너무 깊이 있어서요, 하임리 구명법을 바로 실시합니다. 강아지가 작다면은요, back hug로 안아서요, 4, 5회 정도 강하게 끌어안으며 주먹으로 흉골 바로 밑에 압력을 이렇게 가해줍니다. 대형견이라면요, 들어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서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 엎드리듯이 끌어안아서 하임리 구명법을 실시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꾹꾹 끌어안아줍니다. 이렇게요. 하임리 구명법의 원리는요, 한 번에 훅 하고 끌어안으며 배를 주먹으로 꾹 눌러서 이물이 목 밖으로 튀어나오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만약 성공하지 못했다면요, 다시 한번 같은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강아지가 아예 의식이 없다면은요, 호흡이 멈춘 상태의 강아지는요, 각종 토사물이나 침 등이 입안에 가득 고여있거나 혀가 말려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입을 벌려서 혀를 손가락으로 쭉 잡아 뺀 후 입안의 이물질을 손가락과 꺼지를 사용해서 최대한 제거해줍니다. 우선 강아지의 뒷다리를 잡고요, 거꾸로 들어올려서 머리가 아래쪽을 향하게 한 뒤에 부드럽게 강아지를 털어봅니다. 부드럽거나 흐르는 종류의 고기 같은 이물은요, 거꾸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요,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물이 안 나온다면요, 강아지를 엎드리게 한 뒤 머리를 낮추고 배를 한 손으로 받치고 등 쪽 뒤에서 다른 손으로 견갑골 사이를 퉁퉁퉁퉁퉁 두드려 압력을 가해봅니다. 이후에도 이물질이 안 나오면은요, 바로 위에서 설명한 하임리 구명법을 실시합니다. 성공적으로 이물을 배출하고 강아지가 의식을 차린다 하더라도 바로 동물병원에 데려가셔야만 합니다. 하임리 구명법이나 이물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목에 손상을 입거나 갈비뼈에 골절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을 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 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심폐소생술 한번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임리 구명법으로 이물을 제거해도요, 강아지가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심장마저 멎어버렸다면요, 즉시 실시해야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해야 할 정도로 실제 의식이 없으며 심장이 안 뛰는지 반드시 확인을 먼저 해봐야 하는 겁니다. 심장이 현재 느리게라도 뛰고 있다면요, 심폐소생술을 할 필요가 없으며 그냥 빨리 병원에 안고 데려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의식이 없는 강아지는 눈을 당연히 뜨고 있습니다. 눈에 가볍게 손가락을 대어보고 눈을 깜빡이는지 각막반사를 확인합니다. 각막반사가 소실되었다면요, 의식은 없는 상태라고 보셔도 됩니다. 가슴과 배를 관찰하여 숨을 쉬는지 확인합니다. 허벅지 안쪽에 사타구니에 위치한 대퇴동맥 안쪽에 검지와 중지를 대보고 맥이 뛰는지 확인해 봅니다. 여기서 맥이 안 느껴진다면요, 심장은 멈춘 상태이니까 바로 CPR, 심폐소생술을 들어가셔야 합니다. 우선 강아지를 눕힌 뒤 목을 부드럽게 당겨서 살짝 뒤로 젖혀주고 입을 벌려서 혀를 살짝 당겨 기도를 더 확장합니다. 한 손으로 강아지 얼굴을 받치고요, 강아지의 입과 코를 동시에 막고요, 코와 입에 여러분의 입을 대고 숨을 2회 불어넣어주고 강아지의 가슴을 관찰하여 천천히 가슴이 부풀어 오르고 다시 내려가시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후에 심장 부위를 30번 마사지하는 것이 한 세트로 이루어집니다. 후, 후 한 다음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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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거를 30회를 하는 겁니다. 양손에 깍지를 껴서 손바닥을 사용해서 이렇게 누르는 흉부압박 방법은요, 사람이나 굉장히 커다란 강아지라면 유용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작은 강아지는요, 폐와 심장 그리고 갈비뼈가 오히려 심한 손상을 줄 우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줘서 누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작은 강아지는요, 이 한 손을 사용하여 심장 부위의 가슴을 손으로 쥐고 이렇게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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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셔도 충분합니다. 이때 심장의 위치는요, 팔꿈치를 접었을 때 팔꿈치가 있는 여기가 바로 심장의 위치가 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꾹, 꾹, 꾹 이렇게요. 중간에 호흡은 돌아왔는지 허벅지 사이의 대퇴동맥에 손가락을 넣어서 맥은 다시 뛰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이와 같은 심폐소생술을 반복하여 최대한 빨리 동물병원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심장은 한 번 펌핑할 때마다 전신장기와 뇌로 신선한 혈액을 보내어 생명을 유지하게 합니다. 이것이 아주 잠시라도 멈춘다면은요, 강아지의 장기나 뇌는 질식하여 서서히 죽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즉 심장이 안 뛰는 것을 우리가 손으로 압력을 가하고 입으로 산소를 불어넣어 임의로 심장을 뛰게 해서 우선 뇌와 장기를 유지시키고 그 사이에 스스로 심장을 뛰게 유도하는 일련의 과정이 바로 심폐소생술인 것입니다. 폐와 심장박동을 우리 손으로 대신하는 거니까 적당히 강한 압력과 호흡을 끊임없이 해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심폐소생술에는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심장이 멎었다면 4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이 들어가야만 합니다. 인공호흡 2회 실시 후 심장 마사지 30회를 꼭 기억하시고요. 작은 개는 체중을 실어서 가슴을 압박하는 방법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오늘은 강아지 응급처치 중 하나인 하임리 구명법과 심폐소생술에 대해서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추천하는 많은 강아지 용품과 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나 간식, 용품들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PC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곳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관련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카이빙을 촘촘하게 해놨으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긴다면요, PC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세요. 아셨죠?